아, 전 천안 살거든요.
포레.
네.
네, 저희 어머니
나 이런 데가 있다는 건 처음 들었어요, 얘 때문에.
예. 천안 어디 계세요?
저도 강아지 키우거든요.
공 못 찾나?
쌍용동, 쌍용동.
아, 쌍용동이요?
쌍용도.
여기는 쌍용리야.
포레야, 공을 못 찾아? 바보. 포레 공이 없어? 포레 공이 없어? <laughs> 포레 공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지. 포레 공 여기 있지. <laughs> 어? 포레 앉아. 옳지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포레 공 갖고 와. 포레.
죽어 죽겠네.
너, 너, 너,
너무 이쁘다, 야.
자꾸 어딜 가는 거야? 안 돼. <laughs>
일 년 넘어가면 계속 잘 뛰니까요.
안 돼. 안 돼. <laughs>
얘가 건드리는 거야?
어, 우산.
이게 두 달이면 육 개월에 한 번씩 했는데, 그 집은.
아, 한 달에 한 번 하는 게 제일 좋죠.
그래요?
그렇고 피부병도 제일 안.
그때는 그런 걸 몰랐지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외국도 또 아니라고 동물복지 좋은 나라들은 중성화도 마음대로 못 시키더만.
그러면은 이게 그 중성화 수술했으면 어쨌든 그거 영역 표시는 많이 안 하잖아요.
예.
우리는 아예 안 해요. 촌놈인데도 아예 안 해요. 근데 해놓은 애들도 있어요. 그건 왜 그래요?
아무래도 선생님 남아있는 거예요.
엄마랑 공놀이 할까?
강대머니 때는
공놀이 할까? 공놀이 할까? <laughs> 뭐래? 야, 엄마 줘. 엄마 공 줘. 엄마 공 줘. 엄마 공 달라고. 엄마 공 줘. 그래. <laughs>
엄마 공 줘. 앉아. 옳지. 아니, 엎드리라고 안 했는데.
포레. 오잉? 오잉? 야. 앙앙앙앙. 야. 팔랑팔랑. 포레기 팔랑팔랑. 이야. 이야. <laughs> 포레. 포레. 포레 엄마 귀찮아? 포레 엄마 귀찮아요? 엄마 귀찮아요? <laughs> 엄마 귀찮아요? <laughs> 포레야 엄마 귀찮아? 엄마 귀찮냐고. 포레씨. 저기요, 엄마 귀찮아요? <laughs> 엄마 귀찮냐고? <laughs> 야. 왜 뿅아리 소리네. <laughs>
아, 너도 하고 싶어.
나가면 안 돼 이거.
네?
수코야.
수컷이요.
수코면 안 돼.
들고 있는 거 봐.
싸배 안 돼. 저봐 저거. 저거 이거 뭐야?
왜 이렇게 귀엽지 저 물고 오는 게?
그래, 물 먹자.
사람 집으로 하면 저기 안에 들어가는 거는 법칙이야. 집으로 하면 저 kennel에 딱 들어와.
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
귀여워. 뭐야. 너도 저만 했는데.
풀어놓으니까 또 안 짖네. 그래, 안 돼. 그래, 살살 해야지.
우리, 우리 애라가
여기 여기 긴장했어.
안 돼. 애기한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포레, 동생 갖고 싶대. 응? 포레, 에라가 갖고 싶대. <laughs> 에라, 에라, 에라 여기 봐. 에라, 에라, 앙. <laughs> 에라 뭐해?
모래 어딨지? 모래 어딨지? 모래 어딨지?
에라 뭐해? <laughs> 어머.
그럼 얘네 모래 파고 놀아?
응.
얘가 내가 팔 거야. 그래.
아, 내 물.